원필 씨, 도운 씨가 들어줬으면 하는 부탁 하나만 말씀해 보세요.
그냥 이대로만 해주세요.
그럼 도운 씨는 어때요? 원필 씨한테 부탁하고 싶은 게 있나요?
그냥 이대로만 해주세요.
이야, <laughs> 두 분이 참 좋네요.
역시 우정이세요.
사랑과 우정을 나누는 시간, 강원도
사우나.
사우나.
아, 한 번씩 인사 부탁드릴게요.
네, 안녕하세요. 데이식스에서 정말
이름이 뭐예요?
뭐랄까, 데이식스에서 건방가 그걸 맡고 있는 원필이에요.
우리 할 거 오늘 많아요. 원필 씨고요. 그리고 누구세요?
저는 데이식스의 드럼치는 도훈입니다.
우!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?
그럼요.
그럼요.
아, 그랬군요. 다음 주에 저희 또 온라인 콘서트가 있잖아요. 사실 이거를 기다리는 팬분들이 많은데, 자, 준비가 잘 되고 있죠?
그럼요.
그럼요.
이야, 또 영케이 씨도 거기 콘서트 함께 하신다는데, 예.
아, 정말요?
영케이 씨는 이번에는 함께하지 못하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.
몰랐는데.
아, 요번 라운드에서는 탈락하셨구나.
네. 강원도 <clears throat> 모이는 날이 너무 기대돼요. 오늘도 레전드 찍나요?
아, 사실 강원도가 이렇게 모여가지고 방금 목이 메이셨군요.
레전드였어요?
네.
다음 읽어주세요.
<laughs>
변지연님, 영디, 영디, 혼자서 데키라 일주일 가득 채우기 대 원필 도훈님과 일주일 내내 함께 사우나 코너하기 골라본다면 단호하게 하나만 선택해주세요.
네. 아, 이거는 단호하게 무조건 원필 도우님이랑이죠.
진짜요?
진짜요?
그럼요. 예. 말 더 시킬 수 있잖아요.
감동. 네.
아.
제 목을 조금 더 아낄 수 있죠. 제 목은 소중하니까요.
네.
여러분이 보내주신 문자 내용을 바탕으로 신청곡을 맞춰볼 거예요. 정답을 외칠 기회는 단 한. 그리고 원필씨, 도훈씨 주목 부탁드릴게요.
오케이, 두목.
오늘부터는 상품이 걸려있답니다.
아, 맞아요. 안 그래도 저번 주에 들었어요. 아이패드를 준비해 주셨다고 전 들었거든요.
야, 또 그거를 그 상호명을 그렇게 말씀하시네요.
네.
그러니까 잘하네요, 이 친구.
야, 아주 잘해요. 아, 프로페셔널.
이 친구 되게 잘하네요. 예.
오케이. 그거 순살인가요?
오케이.
저 오늘 왠지 그 뼈를 이렇게 발라먹을 시간이 없을 것 같거든요.
네.
배가 고프네요.
에이, 내가 다 발라주지.
싫어요.
순살.
저는 수미양가를 받아본 적이 없는 상태 있으세요?
아, 진짜? 초등학교.
초등학교 때 수미양가였어요, 우리?
응.
평균 아니었어?
수미양가 우리 맞아.
응?
나 수미양가로 받았는데?
그래? 오, 난 아니었어.
제가 지금 기억력이라는 걸 살짝 상실했어요.
초등학생 때? 그럴 수 있어요. 그럴 수 있어. 저도 기억이 가물가물했어요.
미안해요. 네.
그러게 나랑 세대 차이가 좀 나네 그래도.
근데 이게
아름다운 당신의.
또 있고, 원필 씨.
그거 All I Want for Christmas 이주가 크리스마스
All I want for Christmas is you.
우리도 했었잖아요.
또 있죠. 그리고 또 데이식스 분들 중에,
났었던
아, 데이식스 분들 되게 노래 좋아요.
예.
그 겨울이 간다인가?
겨울에 간다도 있고
겨울이 간다. 그쵸.
맞죠?
그 곡도 괜찮더라고요.
네, 그게 되게
예.
좋아합니다도 겨울 느낌 나는데.
매력적이더라고요.
예. 예?
<laughs> 아, 좋아합니다도 겨울의 느낌이
뭐라고요?
혹시 데이식스예요?
났는데.
데이식스 좋아하시나봐요.
<laughs> 아니에요. 그냥 <laughs> 노래가 좋더라고요.
저도 굉장히, 굉장히 괜찮은 밴드라고 사실 눈여겨보고 있거든요.
그렇구만.
예, 나중에 한번 모셔보고 싶고요.
네.
네.
아, 머라이어 캐리 누나네요. 선배님이시네요.
와. 어?
이야, 또 사실 그 보내주신 것 중에서 겨울왕국 엘사의 Let It Go가 있었는데요.
아, 다 틀렸네.
아, 진짜?
오.
자, 그럼 눈사람이 정말 그 주변에 온 눈을 다 끌어모은 느낌이에요.
아,
네, 저 주변 눈 없잖아요, 지금.
<laughs> 그렇지 않아요?
저 손 얼마나 시렸을까?
예, 저 뒤로는 지금 눈들이 있는데 눈사람 뒤로는 눈사람 딱 그 주변에만 눈이 정말 남아있지 않아요.
그니까.
예.
허허.
얼마나 많이 들었는데.
원필
와, 잘한다.
나 얼마나 많이 들을게요.
씨가 또
얼마나 많이 들을게요?
<laughs>
얼마나 많이 들을게요?
<laughs> 진짜.
문제 주세요.
나 안 해. 나 안 해.
그래도 이건 세 번,
<laughs> 잠깐만, 잠깐만.
나 안 해. 나 안 해. 나 안 해.
사실 다들 너무하다고 하고 계세요.
한 번만
사실 무섭대요. 예, 제작진분들이 무섭대요.
해보자. 이거 해보자.
아니 청취자분들께 이렇게 아이스크림을 주기 싫으신 건가요? 제작진분들께 나중에 따로 면담을 한번 신청해 보겠습니다.
네.
그래서 아이스크림 6개 다시 한번 획득했습니다.
와우.
잘한다.
KBS의 아이스크림을 다 드릴 거예요.
너 멋져.
고마워.
자, 원필 씨, 앞에 있는 모니터 화면을 꺼주세요.
아, 이거 어떻게 꺼요? 제가 이거 몰라가지고. 이건가?
그러게요. 그리고 저도 끌게요라고 하고 싶은데, 이걸 어떻게 끄는 걸까? 사실 압니다. 뭐 한번 붙어보죠.
네, 괜찮아. 자물쇠도 갖고 와가지고 오늘 진짜 아예 못 열게.
사실 그 세보기 전에, 아니 노래를 안 들려주시는데 <laughs> 후렴만 나오면은
네 번.
뭐 이렇게 들린 게 저희 귀에 들리고 있었거든요.
네. 아, 이거 들리는 게 지금 듣고 계신 분들도 들려요? 아, 안 들려?
안 들리죠. 예, 밖에서는 그 노래가 아주 평온하게 흘러나오고 있고 저희한테는
아, 들려드리고 싶다. 아, 진짜? 아, 이거.
이렇게 나왔던 겁니다. 어떠신가요? 실패를 패배를 맛본 소감이. <laughs> 죄송합니다. 다음부터 더 세질 것 같아서 미안하다. 자, 참담합니다라고 보내주셨네요. 도훈씨, 승리의 그 맛은 어떤가요?
네. 승리의 맛이란 정의는 승리하죠.
예.
그래.
그리고 원필 씨는 어떠세요?
승리를 해서요?
네.
그냥 저희는 아이스크림 못 먹어도 돼요. 하지만 데키라의 청취자분들은 드셔야 되거든요.
나도 먹고 싶은 걸.
우리 사줄게요 그냥.
진짜? 여러분, 오늘 원필이 형이 아이스크림을 사준대요.
우!
청취자분들께.
와우.
그래?
그렇군요.
네.
<laughs>
<laughs>
자, 저에게 자, 오늘 코너 마무리할 시간인데요. 오늘 어떠셨어요, 도훈 씨?
일단 확실히 뭔가 제작진분들께서 저희 청취자분들께 어떤 마음으로 임하시는지 잘 알았고요. 이거는 전쟁입니다.
<laughs> 자, 그렇게 과열시키면 안 돼요.
네, 다음에 그냥 예, 노래를 안 들려주고 이 노래 무슨 노래게요?
난이도가 더 올라가요.
이러면 <laughs> 더 엄청나는데요.
<laughs> 자, 모니터 꺼보세요. 알아서 진행하세요.
예.
이럴 수도 있어요.
그래.